시시니으미시시니 안녕하세요 티어토베이츠인데 오늘 제가 스케이트 처음 장으로 한번 가볼건데요 새 옷도 샀습니다 짜잔 이쁘죠 <laughs> 오늘은 스케이트장으로 한번 가 보겠습니다 몇가지 스타이요빨로록초 파란 블 핑크 민트 이 めっもゃおいしい。 <laughs> <laughs> 연주하면 돼, 연주하면 돼. 그래, 가자. <laughs> 친구들 한번 보여줘. <laughs> 아니 친구들. 망치다, 망치다, 치 아, 느거서어느 아, 이거 시거 이거 내 거다. 아, 이거 내거시 아, 라거내 거다. 이거 내 거다. 아, 이거 내 거다. 아, 지거내 거다. 아, 이거 내 거다. 아, 거 아, 빠거거 아, 이 아, 아, 이거 이거 다이이이다 아. 아. 얘들아, 잘 자. 맞추는 거야? 몇 살이야? 응. 진우야, 베장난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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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, 예쁜 어디 펴줘야지. 이뻐, 이거. 이거 나 마음에 안 들어. 봐봐. 와. <laughs> 유미콘, 이제 내차례야 <laughs> 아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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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공주님들 양치 배우는 것줘왜겠해 그럴까? 야, 너무 맛있어서. 아, 세상에. 충치가 8개나 있어요. 마취해야겠어 마취 언니 아같지 너무 아파요 한번더자 우리 보자이 팔은 빼야겠어 어 엄마 나 이게 뭔 일이래 흠이 <laughs> <음이> 시자 <신기해. 웃음> 아 이제 마 무서워 서 자자 한 <laughs> <laughs> 아빠요. 인형 근데 저다 이제 조용해야 돼. 인형들 자고 있으니까. 근데 깜짝아. 어, 잘잤다잘다 이번엔 내가 먼저 유미 콘타야지 어? 내차례야내차야 야, 친구야. 내차례야나유미콘 머리 어? 자르러 갈게. 언니야, 예쁘게 잘라 줘야 돼. 고데기 언니야, 내 꼬리도 다듬어 줘. 아, 고데기 무서워. 언니 잘 자르는데? <laughs> 아지이 염색인데 어. 무지개색 <laughs> 와한마라어 <laughs> 언니 너무 마음에 든다. 지구야 일어나. 근데 네, 안일어 아직 집에서 자야지. 구야 나도 잘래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그래. 무지지 꾸지직꾸지직 <목소리가> 정말 밑에 집왜 이렇게 시끄러운거야 가 <목소리가> 얘들아 혹시 여기 수영장에는 화장실이 없으니까 빨리 화장실 갔다와 그 그래. 그래. <목소리가> <야>, 내가 지짐한거 아니야 다 얘들아 우리 미니가 보자 잠깐만 와와 <목소리가> <목소리가> 공룡 장난치면 안 됩니다. <laughs> 자 출발합니다. <laughs> 자 이런 수건을 장난치면 안 돼요. <웃음> <웃음> 이런 것도 있네요. 어 재밌었나요? 네. 이제 집에 가서 씻고 밥 먹고 푸하게요